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까? <laughs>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까? <laughs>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더워. 아, 더워가지고. 안녕하세요, 웅대장입니다. 웅, 뭘 해볼 거냐면요, 웅대장 연구소. 스노우보드를 우리는 지금까지 눈에서만 탔습니다. 한 겨울이 아니면 탈 수가 없었죠. 그래서 이 웅대장이 과연 눈이 없는 눈이 없는 내리막에서 스노우보드를 탈 수 있는지, 타면 스노우보드를 가지고 내가 방향전환을 하고 컨트롤을 하고 제어를 할 수 있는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아스팔트 내리막에서 타볼 건데, 아스팔트가 아니고 장소만 확보가 된다면 뭐 모래밭에서, 흙밭에서 또는 잔디밭에서, 풀밭에서 어디서든 내리막만 보인다면 앞으로 계속해서 스노우보드를 들고 나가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실험을 도와줄 친구가 있는데요. 홈플러스 보호대, 거금 이만 삼천 원을 주고 산 홈플러스 보호대를 제가 장착을 하고 쓰리엠 장갑을 끼고 그리고 한번 내리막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고고! 어, 바람 분다. 좀 살 것 같아.
보호대 먼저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어어어 어, 어, 다행이다. <laughs> 예리했어. 어, 순간 어, 움찔했어. 어. 보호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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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가자. 고! 좋았어. 오, 좀 떨린다. 오, 씨. 준비 끝! 고! 안 내려. <laughs> 안 내려가. 안 내려가. <laughs> 이게 내려가야 뭐 실험을 하지. 어, 내려간다, 내려간다. 오, 안 내려가. 안 내려가. 아, 망했어. 이게 뭐야. 아, 이게 아니었는데. 경사가 모자라. 가자.
아, 망했어! 경사가 한참 더 있어야 되는구나. 그지? 아스팔트에서는요, 경사가 없으면 안 내려갑니다. <laughs> 어마어마한 경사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경사지고 안전이 확보되고 사람과 차량이 없는 그런 아스팔트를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